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일단 비트가 3900, 4000을 뚫을까 말까 참 고민을 참 많이 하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지죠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000을 뚫고 올라가야지만 확실한 추세 상승세로 잡고 힘을 탄력을 받고 들어올릴 준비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4000 뚫기 전까지는 지속적인 좀 횡보세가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전반적인 시장 흐름 자체를 이제 횡보의 기관으로 조금 집어들었구나. 확실한 뭔가 특별한 이벤트성이 나오거나 아니면 특별한 뭔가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조금 장시간 이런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구나라는 거를 좀 먼저 좀 보시면 이 비트의 또 전반적인 흐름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본격적인 오늘의 코인 한번 볼 건데, 오늘의 코인 보기 전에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무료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뭐 비트코인의 매수 시점, 뭐 매도 시점 이런 거 물어보셔도 지금 번호로 아래 번호로 물어보시면 또 정확한 비트코인이 어떤 이 단기적인 자리로 이 조정 구간에 어떻게 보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뭐 오늘 상장했던 뭐 세이 같은 경우 항상 상장 빔이 나오고 난 뒤부터는 거의 대부분 이제 흐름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, 역시나 뭐 최근에 뭐 말씀드렸던 이 수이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상장 한번 쭉 올리고 전부 다 이제 거래량 다 무너지면서 이런 식의 움직임 보여줬고, 그 다음에 하이파이가 아니지. 그 다음에 또 보자, 블러. 자, 블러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상장 한번 쭉 올려놓고 결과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어떤 흐름이다? 전부 다 이제 거래량을 다 뱉어내고 전반적인 죽어가는 모습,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혹시나 세이 지금 막 진입을 해가지고 난 대응이 필요하다, 대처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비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조금 많이 이 시세가 지지부진한 이유에 대해서 잠깐 좀 보면 변동성이 일단 없다. 이게 가장 크다. 이게 지금 심각하다. 2016년 이후에 지금 최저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변동성 자체가 지금 얼마나 큰 저하가 되어 있는 상황이냐. S&P 500 지수, 기술주, 금, 뭐 나스닥 이런 것들 전부 다 밑도는 변동성을 지금 5일 변동성이 보여주고 있다. 이례적인 현상이다라는 것까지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왜냐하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변동성 하나로 먹고 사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줘야지만 또 재미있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상황이 오는 건데, 코인이 너무 변동성이 없고 너무 긴 횡보세만 보여줬고 거래량 역시나 급감해줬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이런 상황들로 인해 가지고 비트코인 자체가 너무 지루하다, 너무 재미없다, 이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이 계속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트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아직까지 조금은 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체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나는 좀 고민을 해보고 좀 생각을 해보고 좀 찾아보고, 근데 나는 이런 것들 다 해봤는데도 모르겠다. 그러면 언제든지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언제든지 또 궁금한 거 있으신 거, 물어볼 거 있으신 거 좀 물어보시면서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의 코인 한번 볼 거죠. 오늘의 코인 한번 볼 건데, 바로 이 오늘의 코인은 지금 엘프예요, 엘프. 자, 엘프 같은 경우에는 23년 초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끌어올리고 다시 조정 줘놓고, 그 다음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시기가 되었다라고 보여지는 게 지금 관점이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프 우리가 한번 좀 쳐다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나 장기적인 게 아니라 중기적인 관점으로 다시 한 번 더 좀 돌파 구간까지 지켜볼 구간도 나쁘진 않겠지만은 우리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한다? 단타 욕심 부리지 말자. 말씀드리죠. 10에서 30%만 노리면 된다. 그 이상 막 너무 욕심 부려서 막 50% 넘어가고 60% 넘어갔다고 해서 내게 아니네, 떠나갔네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. 왜? 요즘 현재 시장에 맞는 이 흐름대로 가야 되는 거지. 이 흐름을 역행을 한다? 역행을 한다? 그럼 어떻게 된다? 역행하고 난 뒤엔 계좌가 박살난다. 계좌가 박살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, 역행하면 안 돼요. 절대로 역행하면 안 되고 이 흐름에 따라서 알려주는 흐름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따라가야 된다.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로 뭐 장기적인 관점, 스윙, 뭐 중기 이런 것까지 제발 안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럼 엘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직전 고점을 언제 다시 한 번 더 재돌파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좀 크게 나올 거다라고 보여지지만은 우리는 직전 고점 요 라인 근처까지만 충분히 노려도 나쁘진 않을 것이다. 물론 우리가 노린 시점에서 딱 돌파를 해주면 그 다음부터 그 위에 자리를 한번 좀 보면 되겠지만은 그 시점 전까지는 어떻게 대응한다? 단타로. 단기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하면서 그냥 딱 치고 오르는 거 만족하면서 정리를 하면 된다. 이런 관점으로 계속 좀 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엘프 역시나 나는 진짜 정확하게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나는 꼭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요거에 대한 고민을 꼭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것이고, 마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